Hi. <laughs> 아주머니 오늘 음, 우리 어, 동생 만나서 너무 해피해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돌리는 거 있어. 하나, 둘, 셋. 누군가 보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전주에서 날아왔습니다.
<laughs> 이름이 뭐죠?
이미경이에요.
이미경 님이에요.
네.
그래서 어, 저랑 평상시에 어, 소통을 했었어요. 페북에서. 근데 페북에서는 여자들하고는 소통을 하는데 남자들은 안 해요. 근데 오늘 이쪽에 어, 저한테 동영상 하는 거 Hi 봉아님 배우고 싶다고 오셨고요. 사십팔 세. 그래서 내가 오케이, 내가 얼마든지 음, 하겠다. 근데 어, 여기 쌤은요, 음, 미경님은요, 이렇게, 음, 이 강사셨어요. 그러니까 손글씨, 손글씨, 펜글씨,
네.
손글씨, 펜글씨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네.
그것만 하셨죠?
네.
보기 하시면 돼요. 음. 이십 년 하셨고요. 그래서 저, 그래서 오늘 아까 보자고 했는데 내가 no thank you 했는데 여기에 이제 저, 아, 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미경님이 이렇게 사랑하고, 아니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 있잖아요. 아까 우울해가지고 미쳐 돌아가시는데요. 우리 미경님이 선물을 이거를 갖다 주신 거예요. 갖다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향기 나는 거 어디 갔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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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은 좋은 날. 이거 미경님이 직접 제작하시는 전문가 쌤인 거예요. 펜글씨라고 그래요, 이거를? 쌤?
캘리그라피?
아, 나 캘리그래피다. 캘리그래피 그거 법률스님 강의 들을 때 거기 나왔어요. 캘리그래피. 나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 어, 그, 그, 아, 아, 어머, 쌤! 어, 너무 반가워요. 진짜 반가, 반가워, 진짜. 어머, 어, 진짜, 어, 유명하신 분이네요. 캘리그래피. 나 그거 알아요. 왜냐하면 법률스님 강의할 때 그 앞에 그 캘리그래피 그거 나와요.
아,
손글씨 나와요. 그거를 쌤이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잖아요. 제가 왜냐면 그 얼굴 찍는 거 모르죠? 컬, 컬리 그 얼굴.
캐리커처.
그래, 커리커처가 부산에 저 아는 복희라는 동생인데 이것도 걔가 해준 거예요.
음, 캐리커처. 음, 음,
이거 쌤 이거 이거 정직해, 사랑해, 행복해, 화이팅, 힘내.
음. 음.
이게, 이게 컬. 그리고 내 사진도 공주집에 그 사진이랑 우리 준영이 준호 사진도 어, 해줬어요.
네.
그, 그걸 뭐라고요?
어, 캐리커처, 캐리커처.
어, 어, 쌤 언, 언제부터 그거?
얼굴. 음.
쌤도 앞서가시네.
아유, 그래요? <laughs>
그거 잘 하는 사람 없어요. 어, 어. 오케이. 아, 봉아니, hi. 아, 참, 참, 참. 아, 진짜. 아, 봉아니 없애버려. <laughs> 봉아니 짜증나. 맨날 약 올려. 빼친이네. 그래서 지금 제가 팔을 이걸 한 단에 샀는데 이게 남아요.
그래서 우리 주부들 나눠 갖자고 저 혼자 있고 한데 많이, 그래서 더 많이 가져가. 나는 세 뿌리만 이것만 있었는데 쌤 나머지 가져가.
아니, 저 제가 가져갈게요.
이거는 아니 이거는 내가 손질해가지고 썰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을 거예요. 이거는 쌤이 가져가시면 돼요.
저도 가서 손질할게요.
아, 여기서 해. 그냥 뭘 가서 해. 여기서 해. 그냥 칼 있잖아. 아, 뭐래. 여기서 해. 그냥 해. 시간도 없어. 우리 아주머니들은 있잖아. 즉시 내가 버리면 돼. 즉시 하세요. 쌤, 그래서 지금 우리 이제 쌤 덕분에 이제 짜장면하고 짬뽕이랑 같이 먹었고요. 어, 선물 되게 많이 갖다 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저는 그래요. 사람이 각도를 이렇게 잡고 사람이 아 사람이 이제 쌤 이렇게 해서 각도를 같이 보이게끔 잡는 거예요. 나 진짜 완전 이거는 무슨 같이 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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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위치를 자기가 이렇게 만들면 돼요. 각도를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게 책, 뭐 각도는요. 책을 책을 끼면 돼요. 각도는. 응? 오케이? 만약에 각도가 안 맞아. 그러면요. 책 많잖아요. 그럼 책을 쌓아서 제가 오늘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거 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이랑 소소한 일상 속의 행복을 나가서 움직이지 말고 이렇게 이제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응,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냥 쌤 빨리 이거 그냥 할 때 있잖아. 지금은 일과 있잖아. 따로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주부들이 다 하고 못 살아.
싸서 가면 안 돼요?
어?
<laughs> 싸서 가면 안 돼요?
여기서 뭐 할 건데? 손.
가서 이쁘게 하려고.
아니 그냥 손은 뭐 바빠 죽겠는데 집에 가서 어때? 여기서 하고 자, 잘라서 가. 비닐봉지 줄게. 씻어가지고 딱 해서 가져가. 어?
<laughs>
다 여기다 해가지고 싹 해서 씻어가지고 딱 가져가면 집에 가서 별도로 일 안 해도 되잖아.
네네.
나는 술 마시시고 어 쌤은 그거 하시고.
네네. 선생님 것도 가져와요. 다 해줄게요.
아니 아니 그거는 그거는 그래 좋은 생각이야.
<laughs> 이리 와.
그 자기가 나는 이거 세 개만 주면 돼. 나는 이거는 얼리지 않고 그냥 음 그냥 넣어놓고 먹으려고 얼린 건 있거든.
어.
잠깐만 이거를 이거 이거 아까 그 비닐봉지를 줬는데 짜장면에. 그러니까 쌤 저는 그래요. 나는 이렇게 찍으면서요 그냥 일상적인 생활을 해요. 그냥 별도로 나누지 않아요. 이제 나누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 삶을 그냥 소소한 일상을 나누지 말고 그냥 함께 보여주는 거 백 퍼센트 리얼로.
음.
이제 이게 사 차 혁명, 그래서 혁명인 거예요. 혁명.
혁명적입니다.
산업 아니 일 아니면 그 혁명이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죠? 그러니까 생활과 직업을 이제 나누는 시대는 갔어요. 그러니까 나의 일상, 이제는 예전에는 드라마나 모든 것들을 세트를 만들어서 했지만 이제 아이디어만 있으면요, 세트나 이런 거 별도 없이 그냥 여기에서 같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물고 해야 되나?
네. 좋은 생각이야. 근데 왜 장미만 물어야 되는 거야? 어? 파도 물을 수 있잖아, 아줌마. 그렇다고 그래, 그래도 그렇지. 아무리 파, 파를 왜 물어야 되는데 여기서 섹시 모드로 가야 돼? 섹시봉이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쌤 따로 놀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요 다 못해요. 이제는 함께 해야 된다니까? 그러면 자녀에게도 유익이 되는 거예요. 자녀를 보면서 같이 일을 하고, 지금까지는 우리가 비즈니스와 같이 했잖아요. 비즈니스와, 아니, 뭐 따로따로 했잖아. 비즈니스와 어, 가정 일을 따로 했지만 이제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사 차 혁명이.
네.
<laughs> 열심히 다두고 썰을 거면 아예 여기서 썰어서도 가. 씻어가지고 다 썰어가. 뭐 우리가 뭐가 중요한데 지금 애하고 잘 가정을 꾸린 애들을 교육이 우선이지. 안 그래요, 쌤? 돈만 많으면 뭐 할 건데요. 아이가 사, 아이한테 잘 못해주면 소용없다는 거야. 난 그거 깨우쳤잖아. 그래서 지금 나는 중요한 게 사 차 혁명이고 지금 비대면이 되면서 그게 너무 잘 말린, 맞물린 거예요. 그냥 비대면 하면서 내 잡을 영위하고 재택근무하고 그 남은 시간은 자녀와 함께 보내고, 그리고 자녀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어, 이 우리에게는 온라인에 방송이 있잖아요.
이거 싸주세요. 집에 가서 아이들에게, 아이에게 파 써는 법을 가르쳐 주겠어요.
수박.
<laughs> 하나를 알려드리면 열을 하네.
그, 그거 가르쳐줘요. 딸은 살림은 기본으로 해야 돼.
그럼, 그럼 기본 해가야지.
어, 오케이.
언니, 이 파가 이쁘다. 이렇게 가져가.
음, 나 이쁜 거 세 개만 줘.
그래, 이쁜 거 같아.
오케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아, 이거를 길잖아요? 그러면 쌤 봐봐.
네. 파는 통통한 게 낫나요? 그지? 이렇게가 괜찮지?
이렇게 반씩 해가지고 가져가면 넣기가 좋겠죠.
아, 네. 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 역시.
나는 그럼 요만큼만 가질게요.
이거, 이거야.
쌤.
이거 세 개.
아니 그냥 그냥 무작위로 그냥 이렇게 쌤 가져가고, 나는 그래봤자 이거 한 달 삼천오백 원이야.
응, 무작위로 해. 응. 아, 세상에.
그러면 자기야 돈을 내가 삼천오백 원 준다고 해서 자기가 날 기뻐하겠어? 그러나 이거는 감동의 효과가 더 크잖아.
감동이죠. 네.
더 많이 가져가요.
감동입니다.
나 욕심꾸러기예요. 나 욕심 엄청 많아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어, 어, 자기 거. 이거 내 거. 셀프로만 자기, 자기 이거?
같이 넣어, 같이 넣어.
아, 자기 거 가져가. 이거, 이거 내가 내 거. 나는 지금 냉동이 아니고 생, 생파가 필요하거든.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그리고 택배가 배송이, 그러니까 주문하면 거의 오만 원은 해줘야 돼요. 배송비 하려면. 미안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 파를 더 산 거예요.
음, 그랬구나.
그리고 거기는 행사를 쳐. 그럼 자기 거, 이거 내 거.
음, 세상에나.
응, 어, 한.
감사합니다.
그런 거야. 이게 아주머니, 이게, 이게 고상 떨 필요 없다니까. 아주머니는 그냥 손으로 뽀개도 돼. 봐봐. 나 봐. 아무 출신이라서 나 도마놓고 쓸잖아. 쌤, 이거 우리 친구가 미아가, 우리 불교대 친구가 미아가 이거 사과 한 박스 줬는데 이거 두 개 하나씩 딸 갖다 줘.
아우, 세상에나.
응.
네, 한 건 했는데 짠해요.
한 건?
어,
네가 무슨 건? 그런 거야.
한 건 썼어.
아, 파 한 건? 자기. 이래서 바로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 그러면은 아예 종료가 돼버려.
어, 어.
그러니까 끊기기 전에 해야 되는 거야.
지금은 이어놨어요?
어, 이어놨어. 자기, 아니, 그거 있잖아.
이거 가는 거라고요?
이게 분리수거, 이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음식물 쓰레기인데, 지금 이게 좋은 게 뭐냐, 종량제 봉투에 버리면, 버릴 수 있는데, 바쁘니까 우리가 맨날 구더기 들끓어서 내가 이거를, 저기를 하나 만든 거야.
음,
우리가 여기 아파트에서 이렇게 행사를 치거든.
아,
그러면 이거를 나머지를, 어? 설거지 할 때, 자기야, 이거는 저기 분리수거, 종이봉지, 아니 비닐로 여기 비닐 다 이거 환경 우리 애들 미래기 때문에 해줘야 되고. 그래서 이거를 동시에 했잖아. 자기가 발로 누르잖아. 그럼 얘가 된다.
금색이에요?
어, 불색이야.
음,
그래서 되게 편해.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을 없앨 수가 있는 거야. 우리 준호가 맨날 막 틱틱거렸거든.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딱딱한 거 말고는 다 할 수 있다. 근데 이거잖아. 그냥 이게 육십오만 원이야, 현금가는. 근데 카드, 아니, 현금은 육십만 원인데 카드가 육십오만 원이래. 그래서 내가 하나, 여, 있잖아. 공주 갔다 오면 맨날 구더기가 들끓는 거야, 여기에. 그래서 나 설거지 잘해. 그래서 내가 만든 거야. 근데 물이랑 같이 해줘봐야 돼. 물이랑 같이.
물이랑 같이.
같이 믹싱을 해야 얘가 넘어가.
그래서 난 적극 추천이야. 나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거야.
음,
그리고 있잖아, 일을 밀어서 나중에 해야지. 그러면 내 업무량이 너무너무 많아.
맞아.
그래서 바로바로 해야 돼. 그래야지 우리 같이 이렇게 일하는 엄마들은 그래야 있잖아, 일이 밀리지가 않아.
음,
이건 뒤에 거기 가면 분리수거 쇠에 있어. 그거를 다 만들어서 아이한테도 딸한테도 자기가 그거를 가르쳐줘야 돼. 바로바로 하는 거를. 그래야 일도 일을 지연시키면 힘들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손님을 같이 있으면 예의상 하면 안 되고 손님 보내고 나서 했지만 요즘에는 그렇게 했으면 내가 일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제 우리 주부들도 같이 이렇게 하는 걸로 해야 돼. 아메리칸 스타일로. 우리는 친하니까 그렇게 안 해도 되잖아. 근데 이제 정중하게 뭐 정중하다기보다 그거를 수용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해야 되지만 우리처럼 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은, 아주머니들은 그런 걸 아니까 기능적으로 자기야 이렇게 하는 거를 너무 이렇게 배려하고, 우리 세대는 너무 상대편을 배려하다 보니까 내가 없는 거야. 너무 힘든 거야. 내가 하, 하고 나서 하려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친하면 그냥 우리가 같이 바쁘니 그냥 이거는 어, 나누어서 그냥 해도 막 그러니까 앉아있고 하고. 나는 내 친구들은, 내 동생들은 다 언니는 의뢰의 어? 이러는 줄 알아. 그래서 걔네들은 자기네들 먹고 알아서 걔네들 있든 없든 나는 해. 왜냐면 그거 하지 않으면 내가 하루 일과를 다 할 수가 없어. 그렇게 일이 많아.
좋으네요.
괜찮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신개념을 심어야 되는 거야.
네, 너무 좋으네요.
옛날 우리 그런 옛날에는 막 그렇지만 지금 그렇게 하지 않으면 냉장고 위에다 올려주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런 것도잖아. 다 용기 재활용한다. 재활용해.
그러게.
피크닉 갈 때 어?
음,
버리지 말고. 그래서 나는 다 이렇게 했잖아. 다 쌓아놔.
음,
안 버려. 뒤에도 가면 그 종류대로 쌓아놔. 그러면 자기가 필요할 때 꼭 있다. 누구 줄 때 있잖아.
음,
조금씩 줄 때는 여기에 주기 좋아.
그러니까, 음,
김치 조금 많이 안 필요하잖아. 요즘에 다 많이 안 먹기 때문에 많이 주는 거 안 좋아해. 아셨죠?
네네. 어, 너무, 너무 좋은 정보를 오늘,
많이 배우셨나요? 그래요. 제가 미경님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딴 사람한테 안 가르쳐줘요. 딴 사람.
오늘 집에 가서 바로 실천을 하자.
<laughs> 여러분, 우리 아주머니들 정말 할 일 되게 많고요. 정말 어, 착하게 너무나 정말 잘 살아요. 우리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가정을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아주머니를 좀 대우해 주세요. 성적으로만 들이대지 마시고. 그래서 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정말 오늘 좋은, 어, 동생 and 겸 and 친구여서 너무너무 좋아요. 마지막 인사!
다음에 봐요.
<laughs> 아, 앞으로 닉네임 만들어서요. 이제 우리 미경님도 이제 저처럼 자녀 양육과 동시에 재택할 수 있는 그거를 제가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아이와 함께 이제, 이제 가서 영업을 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미경님도 그동안 이제 그 이십 년을 사무실에서 일만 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프리한 게 필요하다는 거죠. 저도 네일 피부 하는 거 진짜 싫거든요. 나도 프리하게 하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이 이렇게 여기는 이십 년 했고요. 켈리, 켈리, 켈리 피, 브라, 뭐?
피오피 켈리?
어, 피오피 켈리를 하시고 이십 년 이상 한 선생님이에요. 그런데 이제 우리 이제 전문직 우리 이제 그거 안 한다고요. 이제 사차혁명에 맞게끔 이제 이렇게 아이와 함께 하면서 어, 할 수 있는, 그리고 내 재능을 보여주는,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을 그 켈리 그거 하는 수업을 직접 보여주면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에게 그거를 가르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곧 나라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다른 엄마도 그걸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쌤의 그 좋은 점들을 갖다가 어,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면 그 사람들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쌤이 좋은 지식을 값없이 전달해 주는 거죠. 그럼 좋은 일 하시는 거죠. 오케이? 바이바이.